아닌데. 와! 알가.
예. 감사합니다. 자, 뒤에 봐주신 팬분들께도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 너무 다이아몬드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하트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카메라 정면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퇴근하기 전에 뒤에 봐주신 팬분들과 라이브로 보고 계신 분들께 퇴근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트라이비가 이렇게 책읽아웃에 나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저희 다이아몬드 활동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우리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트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트라이비 무사히 퇴근할 테니까 우리 트롤들도 무사히 퇴근해!
퇴근해! 감사합니다. 트라이비 여러분들도 퇴근 한번 하세요. 안녕. 퇴근 중입니다.
어, 동훈 오빠! 수고했어.
삼 년 만에 새 앨범으로 돌아온 초이스 분들께 신선한 즐거움과 반가움을 선사하고 있는 에이스를 얼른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셋, 안녕하세요.
요, 멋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웅이 가면 답하라 웅이의 질문에 다 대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알겠, 웅.
웅, 웅.
아, 다, 해, 다 해주셔야 돼요. 웅.
하나, 둘, 셋, 웅.
웅. 감사합니다. 오늘 더쇼에서 있었던 티엠아이 듣고 싶어요.
저희가 오늘 그 이 년 팔 개월 만에 컴백을 했어요. 주 전역을 하고 그리고 이제 첫 더쇼 무대였는데 일 위 후보에 올랐어요.
와, 일 위.
네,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다른 또 관객분, 다른 팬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행복했어요.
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값졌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오랜만에 더쇼에서 무대를 했는데 소감 한번 듣고 싶어요, 동훈님.
네, 일단은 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아, 더쇼 이제 컴백하고 처음인데 이렇게 너무 잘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팬분들이랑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타이틀곡 My Girl로 삼행시 한번 듣고 싶은데 혹시 준비해 오셨나요?
네, 또 멤버 와우 씨가 잘 준비를 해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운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
마음을 다 잡고 왔습니다.
오, 마음을 다 잡고 왔다. 하나, 둘, 셋, 이!
이제 고백할 타이밍입니다. 당신은 나의
오! 하나, 둘, 셋, 걸!
girlfriend.
찢었다. <laughs> 좋습니다. 자, 더쇼 대기실 꿀템 소개 타임 가져볼 건데요. 오늘 에이스의 대기실 꿀템은 뭐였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 뭘까? 너무 기대돼. 얼마나 꿀템일까?
기대하셔라.
어, 기대하셔라.
두 개인데요. 일단 첫 번째는 저희 팬 여러분들이 선물해 주신 제 이름을 보이시나요?
어, 네.
네. 근데 이게 원래 두 개 있었는데 제가 너무 한 통 다 먹었고 하나 남았어요.
어, chewing candy인 거죠?
네, 맞아요.
어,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렇네요.
<laughs> 또 이제 비타민.
그리고요.
음. 제가 요즘에 좀 많이 피곤하다 보니까 이 비타민이랑 이런 단 거 이런 거 없으면은 버틸 수가 없어서 이건 꼭 가지고 다녀요.
비타민. 어, 좋습니다. 진짜 꿀템이네요.
하나 더 있습니다.
어, 네.
또 이제 나무 마사지기인데요. 이게 또 괄사, 그렇죠.
괄사.
이게 또 붓기를 빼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어, 나무 괄사. 저건 진짜 꿀템이다. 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팬들을 향해 러브 가득한 love love photo time도 가져볼게요. 에이스표 특별한 하트 포즈 준비해 오셨나요?
준비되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카메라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하트. 오, 에이스표 특별한 하트 포즈를 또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좋습니다. 뒤에 봐주신 팬분들께도 한번 뒤돌아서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하트. 예. 특별한 하트 포즈 보여주고 계시고요. 앞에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퇴근하기 전에 뒤에 와주신 팬분들과 라이브로 보고 계신 분들께 퇴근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에이스, 에이스가 오랜만에 컴백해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어, 여섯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 My Girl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에이스였습니다.
그럼
To be 에이스 감사합니다.
오, 예. 에이스 여러분들도 퇴근 확인하세요. 안녕.
잘 가. 잘 가.